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풍산자 사십육 쪽 어, 최대 최소 정리라는 걸 배울 거고, 우리가 정리를 두 개 배울 거야, 이번 단원에서. 최대 최소 정리랑 사이값 정리. 이 두 가지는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고 외워야 되고, 이 정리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천천히 설명을 해볼게요. 그래서 아마 두 번 영상에 나눠서 이번 영상에서는 최대 최소 정리, 어, 다음 영상에서는 사이값 정리 하나씩 나눠서 설명을 해보고, 그러면 연속 파트가 끝납니다. 연속 파트가 끝나고 그 다음 대단원인 미분 파트가 아마 다, 다다음 이 수업 주제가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두 가지 정리를 배우고 마무리하니까 좀만 더 힘을 내, 내기 바랍니다. 자, 사십육 쪽이고 최대 최소 정리. 자, 얘는 사실 당연한 얘기야. 쌤이 어떤 얘기인지 물어보, 말해볼게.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는데 닫힌 구간 a부터 b까지, 즉 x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은 어떤 구간에서 연속이잖아. 이어져 있잖아. 그러면 그 구간 안에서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 다시 할게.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면 에프엑스는 이 구간에서 반드시 최대랑 최소를 갖는다. 이거 당연한 것 같지, 그치? 어떤 구간이 있고 이 구간 안에서 끊어져 있으면 안 돼. 연속이어야 돼. 그래서 내가 아무렇게나 그려보자. 아무렇게나 그려볼게. 그랬을 때 제일 높은 곳과 제일 낮은 곳이 있을 거 아니야. 그게 최대 최소 정리입니다. 별거 없지. 별거 없지. 그래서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고 그냥 우리가 받아들이면 되는데, 어, 외워야 할 거는 전제. 첫 번째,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다. 이 조건이 중요하고, 그리고 그 구간 안에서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 이 결과도 중요하다. 반드시 이 조건을 너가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음. 자, 최대와, 최대값과 최소값이 없으려면은 연속함수가 아니면은 없을 수 있고, 또 닫힌 구간이 아니면 없을 수 있겠지, 그치? 음, 그래서 닫힌 구간이고 연속이면, 자, 조건을 두 개 나눌게. 첫 번째 닫힌 구간, 두 번째 연속. 그러니까 닫힌 구간이면서 연속이어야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진다는 얘기야. 이해돼? 어. 자, 그럼 이거의 대우는 뭐가 되겠어? 이 명제의 대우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지 않으면 함수 에프엑스는 닫힌 구간이 아니거나 연속이 아니겠지. 어, 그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
자, 그래서 칠십사 번 볼게요. 에프엑스가 다음 구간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오. 자, 근데 얘들아, 일 번은 닫힌 구간이고 얘 다항함수니까 연속이지. 그래서 최대 최소를 반드시 가져. 그런데 이 번처럼 이 닫힌 구간이 아니잖아. 한쪽이 뚫려 있지. 그렇다고 최대 최소가 없는 건 아니에요. 자, 닫힌 구간이 아니라고 or 연속이 아니라고 최대 최소가 없는 건 아님. 자, 무슨 말이냐? 내가 함수를 이렇게 그려볼게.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뚫려 있어. 일부터 이까지. 요 함수는 이 여기서 최소, 여기서 최대를 가지지. 즉 닫힌 구간이 아니어도 최대 최소가 존재할 수 있어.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고 이런 것처럼. 그리고 연속이 아니라고, 불연속이라고. 여기 불연속이잖아. 일부터 이까지 해서. 그런데 불연속이라고 항상 최대 최소가 없는 건 아니야. 여기서 최소, 여기서 최대지. 이해돼? 어. 다시, 닫힌 구간이 아니거나 연속이 아니라고 최대 최소가 없는 건 아닌데 닫힌 구간과 연속이라면 반드시 최대와 최소를 가진다. 요것이 최대, 최대 최소 정리예요. 음. 그리고 이 최대 최소 정리는 사실 시험에는 잘 안 내시는데 너희가 자세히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좀 강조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다시 칠십사 번 볼게. 자, 이 차 함수니까 그냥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 버리고 이렇게 되겠지. 음. 그럼 얘는 모양이 어떻게 돼? 음. 일, 마 이에서 이 이 차 함수를 가지, 이 차 함수 꼭지점을 가진 이 차 함수잖아. 구간 마이너스 일부터 이니까 그래프 다시 그려볼게. 자, 여기서 꼭지점을 일, 마 이를 가지고, 자, 마 일이 어디쯤에 있겠어? 어, 마 일이 이쯤에 있겠지. 그리고 이가 이쯤에 있겠지. 자, 축의 방정식이 x는 일이니까 일보다 가까운 게 이겠지. 마 일이 아니고 마 일은 더 멀지. 그래서 좌우대칭 모양 이렇게 그리면 되고, 닫힌 구간이니까 마 일부터 이까지 요 초록색만 생각하면 되겠지. 그럼 최대, 자, 문제가 최대 최소를 물어보니까 최대라는 거는 f 몇이야? f 마 일이겠네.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음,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가 답이 되고, 최소는 f 몇이야? 그래, 에프 일이지. 꼭지점이잖아. 그래서 그냥 얘를 읽어내면 마이너스 이가 최소가 되겠지. 요거는 우리 어, 공통수학 원에서 많이 했으니까 넘어갈게. 자, 이 번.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똑같은 함수니까, 자, 여기 일, 마 이고 구간이 마 일부터 마 일 그리고 이가 이렇게 있고 아까랑 똑같네, 그치? 근데 여기는 열려 있고 여기는 뚫려 막혀 있다, 그치? 그래서 이렇게 되지. 자, 얘들아, 최대 있어 없어? 여긴 최대가 없지. 그러니까 최대값을 물어봐도 최대가 없으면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쓰면 돼. 존재하지 않는다. 반면에 최소는 존재하겠지. 뭐 F 몇이야? 에프 일이니까 꼭지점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최소가 되겠지. 그래서 두 번째 모델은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고 최소값은 꼭지점인 마이너스 이다 라고 답을 내면 되겠어요. 최소값은 x는 일일 때 마이너스 이를 가지고 최대값은 없다. 이해돼 안 돼? 좋아. 그래서 이 최대 최소 문제는 닫힌 구간이고 연속이면 무조건 최대 최소를 갖는다가 최대, 최대 최소 정리고, 이거 자체로 문제를 묻기보다는 구간을 준 다음에 그 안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묻는 그런 경우로 문제가 많이 나오니까 이 최대 최소 정리는 잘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생 많으셨고 다음 사이값 정리는 그 다음 영상에서 좀 찍어볼게요. 요 사이값 정리가 중요하니까 그 다음 영상에서 좀 집중해서 잘 필기해보자. 알겠지?